안녕하세요, 빡킹입니다. 6월 10일 핏빛 상어왕이 출시되면서 유저분들이 보패 구하기 노가다를 열심히 뛰고 계셨는데 이게 확률이 극악이었습니다. 아마 더 이상의 컨텐츠를 뽑아내기 힘들어 시간 끌기용으로 확률을 낮췄을 것 같은데 6월 26일 핏빛 상어왕 보패 드롭 확률이 확정으로 변경되었습니다. 간단하게 정리하자면 이제 숙련을 누르면 총 3개까지 얻을 수 있게 됩니다. 다음으로 바다뱀 보호기지와 핏빛 상어왕 보스전 용맥이 추가되었습니다. 보스에서 죽으면 걸어오는 시간이 너무 길었는데 편한 패치가 추가됐네요. 퀘스트 완료도 던전 돌고 있는 중에도 완료 처리되는 것으로 변경되었습니다. 레드 신석으로 구매 가능한 샵에서 하루 10번 초기화 가능한 횟수가 20번으로 상향 조정되었습니다. 다양한 품목들도 추가되었으니 매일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월드 랭크 보상이 시작되었습니다. 저는 아직 약해 빠져서 경험치만 받았네요. 다음으로는 뉴비들에게 좋은 소식인 필드 히든 보스들의 리젠 시간이 감축되었습니다. 뉴비들이 흡혈 80카드를 얻으려고 할 때마다 보스 잡기가 하늘의 별따기였는데 아주 나이스한 패치라고 생각됩니다. 또한 보스 잡을 시 피로도가 5로 증가되었습니다. 공식 사이트에서 핏빛, 바다뱀 던적 각 다른 직업으로 5인 6인 클리어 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퀘스트 완료 시 다음날 받을 수 있으니 꼭 받고 보패 빨리 모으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배틀패스입니다. 8월 20일까지 진행되고 27일까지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저번 배틀패스보다 보상이 좋고 또한 30레벨 달성 시 코스튬을 줍니다. 오늘은 26일 패치된 자료를 정리해보았습니다. 가장 빠르고 정확한 정보를 알고 싶다면 빡킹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